안 깨져.
어, 웬일? 받아주네.
사람이 좀 이해됐다. 확실히 이게
<laughs> 와, 이거 매기는 거 아니야?
잔류를 목표로 하다 보니까 오빠가 착한 일.
<laughs> 착한 일 하는 거야. 너도 잔류를 위한 착한 일 혹시 하고 있어? 아, 잠이 덜 깬 거야. 잠이 덜 깼어.
어, 맞네. 탱탱 부어있네, 오빠.
<laughs>
그냥 피곤할 뿐이야 지금.
아, 넌 밥 먹다 주스를 먹냐, 유림아.
아, 왜?
<laughs> 밥을 다 먹고 먹어야지, 무슨 밥.
우리 아빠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음.
근데 이렇게 맨날 맨날 찍는데 왜 안 올라와? 롱폼은?
근데 할인해서 파는 거지.
이번 주엔 꼭 올릴 거야.
원래 15만 원.
그래? 잔류하세요.
가자.
근데 대부분 응.
조금 먹어도 돼?
나 좀 이상한 거야.
우리의 돈이다.
근데 좀 작다, 여기.
그니까 너무 작아.
근데 진짜 맛있다.
확실해?
응.
먹어봤어, 언니?
나 내 첫 쫑쿠가 이거야.
쫑쿠가 여기야? 아, 너무 작네.
김동준 이 정도면
먹어볼게요.
약간 어때?
카다이프.
난 달아.
아, 이거 전자레인지 5초만 돌리고 싶어.
우린 입맛이 있으니까.
왜 먹어?
이 겉에가 너무 두꺼워.
두 분 다 선발인데? 제주?
두 분 다 할로윈 같은데 입술이?
제주 라인업 빵빵한데?
언니 너무 근데 나 쫀득쿠키 한 번도 안 먹었다.
근데 먹지를 마.
그 마시멜로 아니야?
왜냐면, 근데 한 번 먹잖아?
근데
너무 맛있어.
그러면,
계속 먹어.
생긴 게 쿠키가 아닌데?
계속 먹게 돼.
많이 적어주신 거야?
동전 있어야 돼요?
전능한 말 처음 들어.
어? 왜? 색깔이 너무 좋아.
나 어떡해? 나 집 안 가지. 우리 근데.
이렇게 해서 붙였다는 거야. 아예 붙지를 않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러면 꽤 이거 산 거야. 이거 산 거잖아. 아, 형도 분명히 안 내면 진 거. 이미 던진 다음에 룰 만드는 거야. 자, 하나, 둘, 셋.
건조기까지 다 지금 넣어서 돌리고 있고요. 이제 좀 기다리면서 어제 포장해왔던 두바이 쫀득쿠키를 커피랑 먹어보려고 합니다. 얼마였더라? 5,000 얼마였는데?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완전 빠져가지고 쫀쿠에 조금 작은 것 같긴 해요. 전자레인지에 5초만 돌려볼게요. 5초 돌리고 왔고 다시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 겉에가 조금 두꺼운 느낌? 그리고 안에도 잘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조금 완전 가득 차 있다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막 그렇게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저희 집에서 제일 가까운 디저트 가게에서 배달을 시켜 먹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가 여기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진짜 크네요. 크네요. 이 판초요? 네. 너무 알록달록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마음을 올라가면 이제 더 느끼겠지만 이제 좀.